피. 아, 우리 몸속에 한 오 리터 정도 있다죠. 평소엔 뭐 잘 모르고 지내는데 가끔 이렇게 상처 나거나 뭐 헌혈할 때 그때 아, 피가 있구나 하고 느끼잖아요.
네, 그렇죠.
오늘 저희가 같이 좀 깊게 파볼 자료가 바로 이 피에 대한 설교문이에요. 이게 그냥 뭐 생물학적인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피를 생명의 강 혹은 구원의 샘 이런 영적인 관점에서 보더라고요.
아,
그래서 의학적인 사실이랑 성경 해석을 이렇게 막 넘나들면서 피의 의미를 좀 깊게 들여다보는 건데, 자, 당신을 위한 이 맞춤 딥 다이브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?
네, 그 자료의 흥미로운 지점이 바로 그거죠. 우리 몸 안에 실제로 피가 돌면서 생명을 유지하는 시스템 있잖아요.
네, 혈액순환.
이걸 그 영적인 구원의 이야기랑 직접 이렇게 연결시키려고 한다는 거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신체적인 생명선이 신앙적인 어떤 구원의 상징으로까지 확장될 수 있나, 그 연결고리를 따라가 보는 게 이번 탐구의 핵심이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 일단 그 설교문에서는 우리 몸의 피를 그 생명의 강이다 이렇게 비유하면서 시작하더라고요.
음, 생명의 강.
네, 산소 배달하는 적혈구 배달원, 또 외부 병균이랑 싸우는 백혈구 군대, 그리고 피 흘릴 때 막아주는 혈소판, 긴급 복구팀, 뭐 이런 식으로.
아, 비유가 재밌네요.
이게 하나라도 멈추면 뭐 말 그대로 생명이 멈추는 거니까 자료에서도 빈혈이나 뭐 백혈병, 혈우병 같은 질병들 이걸 언급하면서 이 시스템이 진짜 중요하다고 강조해요. 정말 정교하고 또 꼭 필요한 시스템이라는 거죠.
맞습니다. 근데 이게 단순한 비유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생존의 절대적인 이 시스템이 얼마나 완벽하고 필수적인지 먼저 딱 제시하면서
음, 그렇죠.
음, 그 다음에 이어질 영적인 메시지의 설득력을 좀 높이려는 뭐 그런 의도가 좀 보이는 거죠. 이렇게 중요한 물리적 생명이 있는데 그럼 영적인 생명은? 하고 자연스럽게 질문을 던지는 방식이랄까요?
아, 바로 그 지점에서 얘기가 성경으로 넘어가더라고요. 설교문에서 구약성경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. 이 구절을 딱 인용해요.
네, 유명한 구절이죠.
이게 수천 년 전 기록인데도 뭐랄까 현대의학이랑도 똑 통하는 면이 있잖아요.
그렇네요.
그리고 성경적으로는 죄의 결과가 죽음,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생명적인 관계가 끊어지는 걸로 보는데 이걸 해결하려고 구약 시대에는 동물의 피, 즉 생명을 제물로 바쳤다고 설명하더라고요.
네, 피의 제사.
그 출애굽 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에 바른 사건 있잖아요. 그게 대표적인 예시로 나오고요. 그 피가 결국 죽음을 막는 생명의 표식이 되었다. 뭐 이런 해석인 거죠.
네, 그렇죠. 설교문은 구약의 이런 피 제사를 일종의 음, 예표 혹은 그림자라고 해석합니다.
예표요, 그림자.
네, 그러니까 앞으로 올 더 완전한 실체, 그걸 미리 보여주는 역할이라는 거죠. 그럼 그 실체가 뭐냐? 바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.
아, 예수님.
네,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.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도 없다는 구절이랑 또 십이 절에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는 걸 근거로 들어요.
음.
그러니까 동물의 피가 아니라 죄 없는 예수의 피, 그 한 번의 희생으로 영원한 속죄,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가능해졌다. 이렇게 주장하는 거죠. 여기서 속죄라는 건 죄를 용서받고 깨끗해진다는 의미고 이게 바로 새 언약의 핵심이다. 이런 설명입니다.
자, 그럼 이 의학적인 얘기랑 성경 얘기가 뭐 당신 삶이랑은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? 이 설교문이 한 세 가지 정도로 적용점을 얘기하더라고요.
네, 적용점.
첫 번째가 영적 빈혈 상태에 대한 거예요. 우리가 영적으로 좀 무기력하고 지칠 때 있잖아요.
아, 있죠.
마치 몸에 산소가 부족한 것처럼. 그럴 때 예수의 피가 새로운 어떤 영적인 활력, 힘을 준다 이런 믿음이죠.
음, 영적 빈혈에 대한 처방이군요. 두 번째는 거룩한 수혈이라는 개념이에요.
거룩한 수혈.
네. 죄 때문에 영적으로 죽어가던 상태에서 예수님의 생명력 있는 피를 받아서 새 생명을 얻는다. 뭐 이런 비유죠.
아하.
십자가 사건 자체를 마치 온 인류를 위한 영적 생명 수혈 현장처럼 이렇게 묘사하는 부분이 좀 인상 깊었어요. 나는 죄인입니다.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을 믿습니다. 이런 개인적인 고백을 통해서 이 수혈이 실제가 된다고 설명하고요.
아하. 그렇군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영적 면역력이에요.
면역력.
네, 우리 몸의 백혈구가 외부 병균이랑 싸워서 우리를 지켜주잖아요.
그렇죠.
그것처럼 예수의 피가 죄의 유혹이나 뭐 사탄의 공격 같은 그런 영적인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강력한 보호막, 면역력이 된다는 믿음. 그런 거죠.
그 영적 면역력 비유가 참 흥미로운데요.
네.
이게 단순히 그냥 방어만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예수님의 피로 값을 치르고 얻은 존재다 이런 자기 정체성을 딱 선언함으로써 더 적극적으로 영적 공격을 이겨낼 힘을 얻는다.
네.
뭐 이런 개념으로까지 좀 확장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냥 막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지를 알므로써 힘을 얻는다.
그렇죠. 수동적인 보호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나 소속을 확인함으로써 얻는 능동적인 힘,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.
오늘 이렇게 피라는 어찌 보면 되게 익숙한 소재를 통해서요. 생명을 유지하는 그 물리적인 기능하고 또 속죄와 구원이라는 영적인 의미, 그리고 이게 신앙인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이런 한 가지 설교적 관점을 좀 깊게 파고들어 봤습니다.
네.
우리 몸 안에 흐르는 그 생명의 강이면서 동시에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샘이 될 수 있는 피의 이중적인 의미. 아, 이거 참 생각할 거리가 많네요.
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떠오르네요. 이 자료에서 제시된 영적 면역력이라는 개념 있잖아요.
네, 영적 면역력?
이걸 생각해 볼 때 당신의 일상 속에서 음, 이 영적 면역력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어떤 도전이나 유혹 그런 건 뭘까요?
아.
그리고 바로 그 순간에 당신은 어디에서 그 힘과 방어력을 얻으려고 하시나요? 한번 각자 답을 찾아보는 것도 의미 있는 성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